자, 순범이.
아, 답변 고마워.
어, 지현이.
네.
지현이?
네.
가은이. 동윤이. 성주.
네.
뭐야, 너 왜 거기 있어?
저요? 어, 자리 바꾸기.
자리 왜 바꿨어?
어, 모르겠어요.
그래, 추우면 그럴 수 있지. 찬영이. 찬서. 어, 창희. 어, 준영이.
네.
그래. 정희. 어, 다혜. 어, 동환이. 어, 상원이. 어, 왜 이렇게 동환이랑 상원이 보면 마음이 편해지지? 아, 선생님 오반. 어, 선생님 오반에 그 은기도 보면 <laughs> 마음이 편해지거든. 아, 이제.
왜요? 푸, 푸근해서
아, 몰라. 그냥, 아니, 진짜 편안해져. 막. 너무 힐링돼.
푸근해서 그래요.
어, 슬기! 어? 아, 안 돼. 사회적 거리 둬야지.
오늘 안 왔어요.
슬기 안 왔어?
네.
아, 슬기야, 빨리 와. 무사히 나왔으면 좋겠다. 자, 유림이!
영상 편지.
야, 노엘!
영상 편지.
푸름이! 예린이!
네.
예린이 왜 이렇게 얼굴 빨개?
웃어서요.
그래. 영경이!
영상 편지.
어, 찬민이! 태연이! 왜 혜정이! 효선이! 한이! 자, 그럼 오늘 한번 수업해보자, 얘들아. 알겠지?
에.
다 펴봐, 펴봐, 펴봐. 어, 선생 이봉두 알겠어? 구독과 좋아요. 어, 왜?
그게 이제 선생님 이름
어? 선생님 이름은 이승현이고 그냥 이봉두라 한 거야.
이봉두가
아, 옛날에 그 영화 있어. 선생 김봉두라고 있었는데 선생님 친구들이 선생님 보고 선생 이봉두래.
선생 이봉두.
어.
여.
까다.
아, 아무튼 야, 빨리 수업하고 빨리 끝내자. 어, 이거 왜 여기?
선생님, 삼 학년 되면 역사랑 사회가 둘 다 있는 거예요?
그치?
와, 레전드.
어. 왜 선생님 삼 학년 사회 모르겠다, 내년엔. 자, 아무튼 하자. 자, 얘들아. 이제 오늘, 아씨. 오늘은 삼국이 통일되는 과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야. 알겠어?
네.
어, 뭐가 삐뚤어져 있냐. 어.
선생님, 오늘도 칠판을 많이 더럽혀 주세요.
알겠어. 더럽혀주지.
와, 고생시키.
자, 어, 육 세기 후반 이후에 동아시아 정세가 어떻게 변해갔을까? 어, 어떤, 어, <laughs> 그래, 잘 됐겠지.
잘.
어, 중국이 통일이 됐지.
네.
어떤 나라가 먼저 중국을 통일시켰어?
수.
그래, 수나라랑 다음. 어, 당나라가 이제 중국 대륙을 통일하기 막 시작했단 말이야. 알겠지?
네.
어, 그 다음에 어떤 나라가 이제 한강을 먹었을까?
신나.
어, 그래, 신라. 어, 삼국시대에서 신라가 마지막으로 한강을 점령하게 됐지? 어, 백제 뒤통수로 후리고 막.
네.
그래서 이제 신라가 한강 유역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었어. 어, 그때 이제 고구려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던 거야. 어, 지금 신라가 치고 올라오고, 아, 일단 나라의 존폐가 걸려 있으니까, 야, 그렇다면 우리가 연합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고구려가 북쪽으로는 어디? 북쪽.
돌월.
어, 그래, 돌궐족. 그리고 남쪽으로는 어, 백제, 맞아.
백제?
그리고 왜, 일본까지 이렇게 손을 합쳐서 어, 남과 북이잖아, 위아래잖아.
와, 빨갱이다. 빨갱이란다.
그래서 남북 진영을 구성하게 되었어.
토착 왜구였네.
토착 왜구라고 고구려가?
토착 왜구.
그래, 조용히 하래. <laughs> 자, 아무튼. 자, 그 다음에 얘들아, 그럼 이제 어떤 나라가 혼자 남았어?
그
신라가.
어, 시- 신라.
신라요.
신라는 가만히 있었을까?
아니요.
아니요.
어, 시- 어, 그래.
당이랑 당인가 랑 랑가?
그럼 신라는 토착 그, 그건가?
랑
아, 어, 그거. 어, 아무튼, 그거 이제 왼쪽이, 왼쪽, 오른쪽이잖아. 그래서 무슨 진영?
동서.
아, 맞아. 동서 진영이야. 알겠지?
네.
어, 그래, 빨리빨리 얘들아. 너네가 대답을 빨리 해야 오늘 수업을 빨리 끝낼 수가 있다고.
네.
알겠지?
네.
네.
그래, 좋아.
네.
<laughs> 그래. 자, 그럼 이제 고구려가 수나라가 중국 대륙을 통일을 했어.
네.
그럼 이제 어깨가 막 이따시만큼만 올라가겠지?
네.
야, 이제 내가 우리가 중국도 천하를 발아를 뒀는데 이제 고구려한테 찝쩍거리기 시작한 거야.
네.
야, 너희들 우리 통치 밑으로 들어와. 알겠어?
네.
어, 선생님 통치 밑으로 들어온다고?
네.
그래, 알겠다.
뭐래 뭐래.
<laughs> 자, 이제 고구려, 고구려한테 수나라가 야, 니들 이제 우리를 받들어라. 우리를 모셔라. 하니까 고구려가 예, 형님 이랬을까? 아니면은 어떻게 했을까?
안 들어간다고.
안, 안 했어요.
어, 안 들어가는 저기 꺼! 그래, 막 가! 가버려! 가란 말이야! 이러면서 고구려가 오히려 수나라를 공격했대. 어, 그냥 야, 니들 나한테 다스림 받을래? 말 한마디 했다가 <laughs> 뭐? 이러면서 어, 그래서 고구려가 오히려 수나라를 공격하고 그때 이제 수나라의 황제 누구야?
네. 진시황.
진짜? 지황 아니지. 누가 누구? 단군 할아버지가 왜 나오고 거기서 <laughs> 누구 침입이야? 어, 수나라의 황제였던 수문제가 고구려를 침략하기 시작한 거야. 어, 야, 고구려 얘네 안 되겠네. 건방지네. 이러면서. 알겠어?
네.
선생님 뭐라 쓴 거예요?
뭐 어디? 어, 수문제. 어, 수문제가 침략을 하기 시작했다고. 알겠지? 어. 그래서 이제 막 근데 수문제의 공격이 처음에는 실패로 돌아갔어. 그 이후에 그 뒤를 이은 수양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야, 고구려를 한번 제대로 한번 침공을 해야겠다. 우리가 한반도를 한번 차지해보자. 라고 하면서 몇만의 대군을 이끌고 왔을까?
백만.
이만, 백만? 어.
오천만.
<laughs> 오천만? 우리 민족을 어, 저기 백십삼만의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공격하기 시작한 거야. 그런데 고구려가 쉽게 무너질 나라가 아니지?
네.
우리나라 어떤 민족이야?
나 전투
아씨, 그래, 배달의 민족이라고 말할 줄 알았어.
전투의 민족.
네, 그래, 우리 전투민족이지. 어, 쉽게 당하지 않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수양제가 야, 이거 좀 안 되겠네? 이러면서 공격을 약간 개시하다가 전면전이 아니라 별동대, 일종의 특공대를 꾸려가지고 고구려의 평양성을 공격하기로 한 거야. 그래서 그 별동대 몇 명, 몇 명, 명 정도 됐을까?
삼십만.
그래, 삼십만 별동대를 이끌고 고구려의 평양성을 공격한 거야.
그건 별동대가 씨.
삼십만 씩이나 데리고.
그게 왜 별동대야?
몰라. 아무튼 얘는 스케일이 큰가 봐. 어. 그런데 이때 고구려의 어떤 장군이 유인 작전으로 수나라 군대를 끌어들였을까?
을지문덕, 을지문덕.
광개토대왕.
뭐 광개토대왕 뭐 틀리면 을지문덕이야, 을지문덕. 알겠지?
네.
어, 을지문덕 장군이 어 맞아, 살수대첩이지.
살수대첩.
어, 계속 이제 수나라 군대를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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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점차 고구려 내륙으로 끌고 들어온 거야. 그래서 전쟁에 있어서 보급로가 길면 길수록 군대는 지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제 수나라 군대도 지치기 시작한 거지. 이제 보이지 않는 고구려군의 뒷공무니만 쫓으면서 바로 그때 이제 을지문덕 장군이 수양제, 그 당시 이제 수나라 군대 장군에게 편지를 보낸 거야. 야, 니들 할 만큼 했다. 어, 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 돌아가. 어, 너네 잘, 잘 싸웠어. 졌지만 잘 싸운 거야. 가.
어쩔
절로 가. 이렇게 하니까 아 그래, 뭐 우리 할 만큼 했지 이러면서 퇴각하기 시작한 거야. 어, 부대를 복귀하기 시작하는데 어디서 을지문덕 장군이 다 쓸어버렸을까?
살수.
살수.
그치. 청천강 살수 일대에서 수나라 군대를 완전 괴멸시켜버렸어. 이 대첩을 뭐라 부를까?
살수대첩이요.
아 그래 맞아, 살수 대첩.
근데 요즘 중국 홍, 홍수 나가지고 살수대첩에 그 트라우마가 되살아나기 시작했다는데.
음. 아 그래? 아, 걔네는 좀 아니다. 아 맞아, 그래도 이거 유튜브 올라가는 영상인데 한 말 함부로 하면 안 되지. 자 얘들아, 그래서 결국 수나라의 침략 어디 국가의 승리였어?
고구려.
어, 우리 자랑스러운 전투민족 고구려의 승리로 끝났지? 그 결과 수나라 군대는 굉장히 쇠퇴하게 되었어. 이제 자꾸 전쟁을 하니까 국력도 쇠퇴하고.
얘하고 안 받았어요.
왜? 어, 뭐야?
선생님 여기 세 개만 주셨어요.
<laughs> 거기 두 자리가 비어있어서 세 개만 줬나 보다. 자, 뒤로 넘겨줄래? 어. 그렇게 이제 수나라는 멸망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어떤 나라가 등장했을까?
장나, 당나라.
네, 당나라가 이제 등장하기 시작한 거야. 그럼 얘들아, 고구려가 초기에는 당나라랑 막 바로 맞서 싸웠을까?
아니요.
어, 맞서 싸우지 않고, 맞아, 친선 관계를 유지하기 시작한 거지. 음. 처음에 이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도 모르고 막, 막 이렇게 들이밀 순 없잖아. 그래서 초기에는 친선 관계를 유지했대. 그러나 당나라의 태종이라는 사람이 즉위한다. 즉위한 이후, 당태종이 즉위한 다음에 고구려를 점차 압박하기 시작한 거야. 뭔가 아 띠껍긴 한데 명분은 없고, 어, 명분이 없잖아. 그래서 이제 아 계속 벼르고 있었는데 바로 그때 어떤 사람이 정변을 일으켰을까?
연개소문.
어, 연개소문이 정변을 일으켰고, 그 당시 고구려는 이제 당나라 군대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또는 북방 민족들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만리장성이 아니라 어떤?
천리장성.
예, 천리장성을 축조하고, 왜, 뭐, 글씨, 이거? 아, 수문제인데 그냥 선생님이 써놓은 거야.
배경에다 쓰는 거예요, 그거?
아니, 이거는 수문제는 그냥 선생님이 말하다가 쓴 거야.
선생님, 여기다가 쓰는 거 가로 쳐주세요.
어. 그래, 알겠다.
<laughs>
보고 있어? 어, 그래서 천리장성 만들고 어떤 사람이 정권을 잡았다고?
일, 연개소문.
연개소문.
예, 연개소문이 어, 정권을 잡았지?
이름이 개소문이라는데.
그래? 그래, 알겠다. <laughs> 누가 그런 개소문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니야, 진짜일 수도 있지.
연개소.
<laughs> 아, 설마 이름이 진짜 연개소문이었을까? 어, 그러면
아니 그
아, 쌤 실명이 아닌 거예요, 그럼 저게?
일지문덕도 있는데 연개소문이 뭐야?
우리가 근데 보통 다 이렇게 실명보다는 어떤 호로 부르잖아. 세종, 세종대왕님도 그게 진짜 이름은 아니었죠.
이도잖아요, 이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아마 그런 거 아니었을까? 아, 연개소문 뭔가 웃기잖아. 아, 개소문 뭐 아무튼
아니 그러니까 진짜 이름이 개소문이라는 게 아니라 연 개소문 이렇게
어, 연 개소문.
아, 쌤 근데 막 성이, 성이 두 개 아니에요? 막 갑자기
약간 그렇게
야,
막 엄마 아빠 이름
그러니까
니네 안 가나 저게 뭐야?
따서 엄마.
성은 연, 이름은 개소문이라 하네. 그거 아니야?
아니에요, 쌤. 엄마, 엄마랑 아빠 이름 두 개 다 성 따가지고 이렇게 한 거 아닐까요?
어?
어, 그러면 아버지는 연씨고 어머니는 개씨야?
개씨.
<laughs> 아, 아, 아무튼 자, 연개소문이 이제 정- 권력을 장악하니까 당태종이 아, 옳았구나. 이때다. 야, 네가 뭔데 왕을 다 몰아내고 네가 정권을 잡아. 안 되겠어. 우리가 손 좀 봐줘야겠어. 이러고 당나라 군대가 침략하기 시작, 시작한 거야. 그 당나라 군대? 약간 좀 그렇지. 뭔가 약해 보이지 않아, 당나라 군대?
맞아요.
어, 지금 군대도 당나라 군대가 돼가고 있지.
다른 데보다 약해.
천만.
어떻게 핸드폰을 쓰게 하지?
공안.
자, 아무튼 이때 어디 성에서 우리가 이 당나라 군대의 침략을 격퇴했을까?
안시성.
어, 이거 옛날에 영화로도 있었던 거 알아?
네.
망했다.
옛날 아니야? 꽤 옛- 너네한테 옛날이지.
옛날이에요.
어, 아무튼 안시성 싸움에서 이 당나라 군대를 격퇴했대. 그 당시에 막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은 고구려의 성, 우리 민족의 성은 대체로 산간 지역에 이렇게 있었잖아. 그래서 이 산에 있는 산성에서 맞서 싸울 때 이 당나라 군대가 야, 그럼 우리가 저 성을 위에서 아래로 공격을 하자 이러면서 그 앞에 산을 만들었대. 이 미친놈들이 막 어, 흙을 쌓아가지고 산을 만든 거야.
그쪽은 뭐
그래서 이제 위에서 활도 쏘고 막 그러는데 이게 안 될 놈들은 뭘 해도 안 된다고 어, 비가 막 몰아치고 그러니까 이 산이 무너진 거야.
비 왔어.
그때 이제 고구려군은 야, 됐다. 기회는 찬스다. 이러면서 오히려 공격해서 이 산마저 뺏어버렸지. 어, 이거 죽 써서 개중 개중 거지. 어, 아무튼 당나라 군대야. 어, 그래서 이제 안시성 싸움에서 고구려군이 승리로 끝나고 중국 당나라는 결국 퇴각을 거듭하게 되었어. 이때 고구려가 중국 수나라와 당나라의 침략을 막은 거는 어떤 의의가 있을까?
한반도 침략 저지.
그래, 이 중국 세력의 이것 이 그들의 한반도 침략을 저지했다는 역사적 의의가 있다고 보면 돼. 알겠지?
아니, 어떻게.
대단하지 않아? 우리 민족?
이연병, 이연병을 털리냐.
<laughs> 그래. 아, 백만씩이나 물고 와가지고 다 쓸렸어. 응. 다 지웠어?
네.
지워도 돼?
네. 아니요.
아, 안 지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수준이가 나중에
여긴 지워도 돼?
네.
아야, 지우는 게 다 지워버리면 안 돼요?
안 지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표현이 하기 싫어가지고.
너네만 정말
아.
최대한 꽉꽉 채워서
분위기는 분위기는 좋지만 의견이 통일이 되지 않는구나.
최대한 꽉꽉 채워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꽉 채워서 쓰면은 못 봐. 아, 무슨 뜻인지 알겠다.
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자, 얘들아, 그럼 이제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한강 어디가 차지했다고?
신라.
어, 신라가 차지했어. 그러니까 이제 백제랑 고구려가 가만둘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막 백제는 이제 자기들 관산성전투에서 죽은 왕의 복수를 위하여, 고구려는 한강 유역을 되찾기 위하여 신라를 계속 거칠게 때린 거지. 막 공격하고 막. 그러다가 이제 백제 의자왕이 즉위하면서 어, 신라에 대한 공세가 더더욱 거세진 거야. 그래서 이제 신라는 야, 이거 뭔가 좀 잘못됐는데? 이러다가 우리 끝나는 거 아닌가? 하면서 어떤 나라에 먼저 도움을 요청했을까?
당나라.
고구려, 고구려, 고구려.
당나라? 어, 그치. 그래서 신라의 어떤 사람이 고구려에게 갔지?
김춘추.
어, 김춘추가
김치추? 아,
뭐야, 누가?
김치 누구야?
어, 아무튼 <laughs> 김춘추가 어, 고구려에 가서 이제 처음에 도움을 요청했어. 근데 고구려가 어떻게 손을 잡아줬을까?
근데 듣자마자 줬어요?
아니요.
아, 안 잡아줬지? 야, 니들 우리 도움 받고 싶으면은 너네가 가져간 우리 땅 내놔! 라고 이야기하니까 김춘추가 아, 그건 안 될 것 같아. 그래? 그럼 너 옥에 한번 어디 한번 깜빵에 한번 갇혀봐라. 그래서 감옥에 가두는 거야. 그래서 지금 김춘추는 이제 똥 줄이 타는 거지. 어, 지금 국가가 위기에 처했는데 여기 있을 수가 없어서 그 감옥지기였던 사람에게 뇌물을 주면서 이제 야, 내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니까 그때 그 사람이 들려줬던 얘기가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 어, 토끼 간.
아,
간 이야기를 들려준 거야. 그래서 이제 김춘추가 그 내용을 바탕으로 편지를 쓴 거지. 사실 너희들에게 주려고 했던 땅은 우리가 그냥 보관하고 있었을 뿐이다. 날 풀어주면 주겠다. 이렇게 해놓고 김춘추가 줬을까?
안 줬어요.
안 좋죠.
어, 먹튀했지? <laughs> 죽인 개뿔.
예, 예전에는 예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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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역사 볼 때는 신라가 되게 착한 착한 것 같았는데 크면 클수록 뭔가 신라가
어, 어, 어. 그래, 뭔가 역사에는 어떤 선역도 악역도 없어. 그냥 여기서 보면 나쁜 놈이고 여기서 보면 착한 놈이고 다 그래. 알겠어? 자, 얘들아, 그러면 신라가 이제 고구려 말고 어떤 나라와 화친을 맺었지?
오, 미친놈. 당나라요.
어, 바로 이제 당나라 나당 연합군이 탄생한 순간이었지?
아니, 저 잘하, 잘하지 않아요?
어?
저 잘해, 공부 잘하지 않아요?
어, 찬영이 똑똑해.
똑똑하죠?
나중에 너 서울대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나이스 쌤인데 이게 막 유튜브에 연락.
음.
이거 놀았다.
어떤 거? 아니지.
신라와 당의 연합.
중국의 김춘추 침략을 저지가 아니라 중국의 한반도 침략을 저지야. 어, 여기 김춘추지.
여기 한반도예요?
어, 여기 한반도지.
여기는 뭐예요?
아니, 기, 중국 십삼 명이 김춘추 때리면 너무한 거 아니야?
중국의 김춘추.
이거 안시성이지.
레전드.
안시성.
이거요.
안시성.
아니 선생님 두 개 다요?
어, 두 개 다 안시성이야. 어, 안시성에서 격퇴했으니까 안시성 싸움이라 하는 거지.
아.
청춘강에서 격퇴했으면 청춘강 싸움이라 했겠지.
아. 선생님 그럼 여기 뭐예요?
어. 어, 어떤 거? 안시성.
왜 여긴 또 안시성이에요?
어, 안시성에서 싸워 이겼으니까 안시성 싸움이라고 부르는 거잖아.
아.
어, 왜, 왜 화내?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
자, 아무튼 얘들아, 이제 다시 돌아와서, 어, 자, 그럼 이때 신라가 당나라 동맹을 맺으면서 당나라가 무엇을 요구했을까?
여기 대동강 이북.
어, 야, 우리가 도와줄 테니까 대동강 이북의 땅 우리가 가질게 라고 이야기를 한 거야.
강남.
그래서 어, 신라는 이제 대동강 이남의 지역만 보장을 받게 된 거지. 그럼으로써 이제 바로 우리 항상 역사에 나왔던 나당 동맹이 결성됐다 이 말이야. 알겠지?
나당 동맹?
응, 나당. 어, 나당 동맹. 알겠어?
네.
어.
아니 통일할 거면 지 혼자 하지.
그 대동강은 어디 뒀어요?
왜?
대동강 이북 지역을 당한테 주겠다고 약속했다고.
어디 뒀어요?
봐봐.
어 통일할 거면 혼자서 하지 왜?
신라 김춘.
힘이 없으니까.
네.
아니, 야, 너무한 거 아니야?
힘이 없으면 통일을 하지 말지.
신라가 당과 동맹을 체제해서 김춘추 이북 지역을 주겠다고 했어? 김춘추가 있고 대동강 대동강 이북 알겠지? 네. 단번에 이름 다 주고.
여러 번 죽이네.
자, 얘들아, 그럼 이제 백제가 멸망하는 과정을 한번 보자. 어. 의자왕이 그 당시 잦은 개혁을 추진했고 전쟁.
의자예요, 의자.
어, 의자왕.
<laughs> 알긴 아는데 이름이 의자잖아.
의자왕 몰라 너네? 그 삼천국년 다이빙한 거.
네, 맞아요.
어. 아무튼 이제 의자왕이 잦은 개혁을 추진하고 전쟁을 하면서 점차 백제가 약해지기 시작한 거지. 바로 이때 어 나당 연합군이 백제를 공격하기 시작했어. 어디서 백제군은 최후의 배수의 진을 펼치고 맞서 싸웠을까?
가족들을 죽이고.
금강 금강
금강? 어디?
낙동강.
금강하고
이 부르는 명칭 있잖아.
합의성.
계백장군.
아 황산벌.
오, 그래, 황산벌. 어, 뭔가 이름도 비장해. 어, 황산벌에서 계백장군의 오천 결사대가 오만의 신라 김유신 장군의
황산?
뭐라고?
군대를 맞이하게 된 거야.
누가 이겨요?
역, 역사는 이미 다 결말에 나와 있지?
아니 한 사람당 열 명을 해야
이때 계백장군이 나설 때 자기 아내랑 어, 가족을 다 죽였대, 칼로.
가족들을 다 죽였어요.
와.
왜요?
어, 먼저 가 있으시오. 나도 따라가겠소.
왜 죽여요?
지금 개노잼 아니에요?
죽음을, 죽음을 각오하고 간 거지.
쟤는 그 뭐라 왜 죽이는 거예요?
안 죽어요, 좀.
그 사람한테 물어봐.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자기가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laughs> 근데 오천 명을 가지고 오만 명을 막을 수 있을까?
쌤 근데 아내한테 말 아내한테 자, 아내를 죽이겠다고 말한 다음에 아내한테 말하고 찌른 거예요? 아니면 그냥 몰래 죽인 거예요?
근데 아내랑 아들도 다 받아들였다고는 해. 역사에서는.
포로가 돼, 되는 것보다
어, 포로가 돼서 비참하게 사느니 그냥 의연하게 죽겠다 이런 건데, 아무튼 중요한 건 이게 아니야. 어, 얘들아, 그래도 황산벌은 오천, 신라는 오만의 연합군이 맞서 싸운 거야.
그럼 이제 한 명당 몇 명을 죽여야 돼?
열 명.
어, 일당 십. 어, 한 명당 열 명을 죽여야 되는 거지?
불가능.
그런데 이때 전투는 치열했어. 생각보다 백제군이 잘 막아냈대. 그런데 이제 신라에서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 왜냐? 당나라가 계속 보채고 김유신도 이제 똥줄, 아, 뭐가 차는 거야 계속. 어, 그때 이제 신라의 꽃처럼 아름다운 남자들, 어, 화랑.
파랑.
사랑도.
화랑의 관창이 전장으로 나서서 싸우기 시작한 거지. 나를 이제 본받아라. 자신의 깃발을 메고. 이 계백장군이 처음에는 싸우는 걸 보고, 야, 쟤는 젊은 애가 왜 저렇게 잘 싸우냐. 한번 죽이지 말고 잡아와라. 그래서 관창을 생포해서 데려왔대. 계백장군 앞에 꿀리니까 계백장군이 어, 니는 나이도 어리고 앞으로 미래가 창창한데 살려줄 테니까 돌아오지 마라 하고 관창을 살려보내줬어. 관창은 어떻게 했을까?
사면봉.
다시 왔어요.
<laughs>
어, 다시 전장으로 나섰지. 그러니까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올 때마다 백제군이 많이 죽어나가니까 관창한테 계백장군이 안 되겠다.
뭐가 되려면
어, 널 죽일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관창에 참수했어. 참수하고 관창의 시신을 말에 매달아서 신라군에게 다시 돌려준 거지. 어떻게 보면.
아.
그때 이제 신라군은 꽃다운 청년이 전장에서 백제군에게 잔인하게 목이 잘려 죽었는데 가만히 있을까?
극대노. 극대노. <laughs>
어, 극대노한 거지. 이제 열이 뻗쳐가지고. 그렇게 황산벌에서 백제의 결사대는 무너지고 백제는 멸망의 기로로 향하게 된 거야. 알겠어? 알겠어? 몰랐어?
네.
어, 백제가 결국 패배했어. 그 이후에 백제를 한번 다시 일으켜보자. 어, 백제 부흥운동을 막 했는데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이 그 당시 외에 있던 왕자 풍이라는 사람을 왕으로 추대하려 했대. 이 사람들은 누구였을까?
흑치상.
흑치상지? 누가? 복. 아, 맞아.
독신과 도침.
복. 그래, 복신과 도, 도침. 도야, 도.
도침?
어, 복신, 도침
독침?
도침.
이라는 사람이 왕자를 추대했는데 뭐 잘 됐을까?
아니요.
안 됐지?
네.
어, 여기서 복신이라는 사람이 도침을 죽였대. 자기들끼리 또 싸운 거야. 어, 그리고 내부에 분열이 또 생긴 거지. 원래 적보다 무서운 건 내부의 적이야.
국민 언제 나오냐?
하이.
자, 그래서 얘들아, 임존성에서는 또 어떤 사람이 봉기를 일으켰을까?
흑치상.
그래, 바로 그 이름도 특이한 흑치상지라는 사람이 임존성에서 봉기도 일으켰어.
신경로.
음.
이름 왜 저래?
그러나 결국 백제 부흥운동은 지배층이 분열했고 이 백제를 도와주러 왔던 왜군마저도 격퇴당하면서 실패로 돌아가게 된 거야. 알겠지?
네.
요거 지워도 돼 이제?
네.
아, 뭘 또 다 지워. 천천히 지우지 뭐.
아, 쌤, 마, 지우면 안 돼요. 쌤 태연이가 지워야 돼요, 그거.
그래 그래 알겠어.
아, 이거 꽉꽉 채워야 돼.
어차피 여기 꽉 채울 예정이야.
아싸!
자, 자 얘들아, 아무튼 고구려의 멸망 단계를 한번 볼 건데 고구려 누가 죽었을까?
너무 좋고.
신라.
그 연개소문.
이 무서운 장군.
광개토 대왕.
연개소문.
그래, 연개소문 장군이 죽었어.
쟤도 연개소문이에요?
그래, 고구려 권력 잡은 사람이 연개소문이었잖아. 근데 이제 연개소문이 사망하고 연개소문이 자식 농사를 못 지었다고 해야 되나? 자식들끼리 서로 싸운 거야. 어, 이제 서로 형제가 단합이 안 들어가 형제끼리 싸움이 나서 연개소문의 맏아들인 남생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남생은 당한테 투항하고 그리고 막내 아들은 래한테 투, 아, 신라한테 투항하고 그러면서 고구려가 점차 쇠약해지기 시작한 거지. 알겠어?
네.
어. 그리고 이제 이후에 나당연합군을 공격하면서 고구려의 평양성 수도마저 함락당하고 그렇게 이제 고구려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거야. 그 이때 고구려도 부흥운동을 할 텐데 어떤 사람이 누굴까?
동해. 동해.
아니?
누구인가?
검모잠.
어, 그래, 검모잠이라는 사람이야. 알겠지?
네.
궁예는 아직 나올 단계 아니야.
아, 네. <laughs>
어, 검모잠이라는 사람이 고구려 부흥운동을 전개했으나 역시 또 어떻게 됐을까?
실패했어.
어, 실패했지?
네.
음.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신라가 우리나라를 통일했어, 삼국을.
네.
전쟁은 끝이었을까?
아니요.
아니, 아니요.
어, 전쟁은 계속됐어. 바로 어떤 나라가 이제 우리 한반도를 아예 차지하려고 야욕을 드러냈을까?
나요.
당, 당.
그래, 나는 신라가 당. 당나라가 한반도를 차지하려는 그 시꺼먼 속셈을 드러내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지금 당나라가 백제가 있던 곳에 도독부를 설치했는데 이 도독부 무슨 도독부일까?
웅진.
아, 맞아. 웅진 많이 들어본 이름이지?
네.
어, 백제의 수도였던
웅진 코웨이.
아, 웅진도
어, 웅진 도독부를 설치하고 그리고 고구려 지역에는 어떤 걸 설치했을까?
야, 저거 많이 저거
안도.
어, 안동 도호부를 설치했어. 알겠니?
안동 찜닭.
그치, 강대문에 있지, 안동찜닭. 선생님 학생들 거기서 많이 먹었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신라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야, 그럼 이 당나라가 지금 한반도를 다 차지하기 전에 우리와 맞서 싸울 필요가 있겠다 라고 해서 신라가 어떤 전투 어떤 전투에서 당나라 군대를 박살을 냈을까?
아, 있는데.
봉오동 전투.
어디?
아니야, 그,
봉오동.
봉오동은 일본 놈들이랑 싸운 거고. 어딜까? 어!
매수성 기별포.
어, 맞아. 매수성.
이거 말하면
매수성에서 당나라 육군을 박살을 내고 금강하구에서 금강하구의 기벌포라는 곳에서 당나라 수군을 박살을 낸 거야.
오호, 우리나라 대박인데요?
어, 그건 우리나라 전투민족이라니까? 어, 지지 않아, 싸우면. 어.
미국은 어디 있었어요? 미국은요?
미국은 아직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아, 진짜요?
아메리카 대륙에 원주민들 살고 있었던데?
이때가 몇 년도야? 그래, 미국, 이 당시에는 미국이란, 미국이란 대륙 자체를 모르지 않았을까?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언제 발견했어?
아, 진짜요?
어, 이때는 미국조차 없었지?
미국이 왜 저희보다 발전을 많이 했어요?
원, 식, 식인종이 있었을 텐데?
그래, 뭐, 아무튼. <laughs> 자, 아무튼. 자, 얘들아. 에?
기벌.
기벌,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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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벌, 알겠지?
말벌.
자, 얘들아. 그렇다면 이 신라의 삼국통일은 했어. 우리 항상 역사적 의의를 봐야겠지? 어떤 역사적 의의가 있을까?
의여 의여 의여
나 외부 외부 나라 세력을 이용.
외부? 그건 한계고.
당나라?
뭐라고? 우리 민족 최초의 통일이었지.
통일.
통일은 될까?
적화토.
적화 통일은 아니야. 지금 유튜브 틀어놨을 땐 못해. 자, 아무튼 우리나라 삼국 최초의 통일이라는 역사적 의의를 가지고 있었고 민족 문화가 꽃피울 수 있던 계기가 되었대. 알겠지? 어, 이거 아무튼 의의 중요할 거야. 선생님, 내 진짜 중학교 때 국사 시간에 문제로 나왔었어.
의 의.
어, 국사 서술형으로 나왔었던 것 같아.
아니 저 시험 어려워요? 기, 그 지필평가?
지표평가? 아, 그거 이따가 이거 수업 끝나고 시험 보면 얘기해줄게.
에?
아니 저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어, 거의 다 얘기해줄게. 아무튼 자, 보자 얘들아. 그럼 한계는 무슨 어떤 한계가 있었을까? 거의 다 왔어.
외부 나라 세력을 이용.
대동강.
그래, 외부 어떤 나라?
당.
그래, 당나라 세력을 이용했다는 한계가 있었지? 아, 여기 말고 여기다.
지 혼자 하지.
어, 당을 이용했어. 자, 그리고 우리가 어떤 뭐 한반도 전체를 차지했어?
대동강 이남.
어, 대동강 이남 지역만 차지하면서 완전한 통일이 아니라 다소 불안, 불완전한 부족한 통일이었다라는 얘기도 있어. 알겠지? 실제로 대동강이면은
뭐라고?
한 이 정도, 이 정도야, 이 정도. 어, 여기가 우리 한반도 영토였던 거야. 우리나라 지도다. 알겠어?
선생님, 문무왕은 뭐예요?
어. 문무왕? 문무왕은 이제 통일신라 때 나오는 왕이야. 어, 그래서 이때 김춘추가 이때 세운 공으로 신라 진골 출신 최초로 왕이래, 왕에 올랐어. 그건 다음에 얘기하고. 자, 아무튼 오늘 수업은 대충 여기까지 하는데 시험 범위 알려줄게. 시험 범위.
네.
시험 범위. 너희들 그때 선생님이 병, 왜란이랑 호란이라 했잖아.
네.
거기까지 안 나가.
어, 어려워요?
꽤 많이 줄었어.
어려워요?
어려운지 아닌지 너네가 공부 열심히 하면 쉽고 공부 안 하면 어렵겠지. 어, 시험 범위는 백칠 쪽까지야.
어디서
걔가 후삼국 시대. 어, 처음부터 백칠 쪽.
너무 많은데요?
왜란 호란 들어간 거보다 낫지.
백칠 쪽이요.
어, 그래서 이 학기 때 이제 고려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할 거야. 알겠지? 어, 왜?
백칠 쪽이요?
아, 왜요?
그래, 다녀와라. 그 정도까지의 정성이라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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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근데 그 시험 문제 선생님 만든 거예요?
시험 문제는 이제 앞반 선생님이랑 선생님이 만드는 거지.
아, 쌤 그러면은 유칠팩 같은 거 없어요?
좀 쉽게 내주세요.
유칠팩?
유출픽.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안 돼.
뭐라 그랬어요?
아, 그리고 얘들아 또 하나 빠진 거 있어. 그때 우리 문화 이야기 한 거 있었지?
네.
막 도교, 불교, 유교. 그것도 안 나와.
네?
도교, 불교, 유교 그것도 안 나오는 거야. 그거는 공부하지 마. 알겠지?
왜요?
선생님 그냥 프린트 보고 그냥 프린트 보고 공부하면 되죠.
안 나온다고 시험에. 프린트 보고 해. 아니 역사책 같이 보고. 알겠지?
프린트 보면 안 돼요?
네.
네, 뭐가 안 나와요?
선생님.
음, 그때 선생님이 얘기했던 문화 있지?
유교, 불교, 도교.
어, 유교, 불교, 무, 막 쓰레기토기 막 그거 얘기했던 거 있잖아. 그거 안 나올 거야. 놀이사치계, 쓰레기토기 막 그런 거 알지?
네.
문화, 문화가 안 나온다고.
뭐야, 뭐.
그 풍만한 여인도 안 나와요.
선생님,
풍만한 여인.
걔 나오겠지. 그건 나올 수도 있겠지.
선생님, 그 구독자 많아져가지고 그 수익 나오면 저희
어, 어, 어.
아, 선생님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맛있는 거 사세요.
그래, 수익만 나오면 맛있는 거 사줄게.
선생님 찍고 있어요? 아니면 껐어요?
수익 못, 수익 창출
어, 찬영이 찍고 있어, 왜?
저 얼굴 보이는 거예요?
못하지 않아.
그거 구독자 천만이랑 그거
지금 이거 나 찍고 있지?
아, 왜 셀카를 찍어요?
네가 네가 가야지. 네가 가야지.
그럼 날 찍어야지. 내가 가르치고 있는데.
아니 말고 학생들도 찍어야
구독자 천 이상.
그럼 너 나와봐.
되잖아요. 왜요?
나와서 여기 등장해.
진짜 등장하는 거예요?
어,
같이 가요.
수제비잖아, 수익 창출하면.
합방, 합방. 근데 선생님 친구들 봐도 괜찮아?
바 상관없어요.
수익 창출 돼. 되긴 돼.
왜? 우리가 학생이야.
달지 달지도 몰라?
알겠지? 어, 찬영이야, 찬영이. 아, 잠깐, 이거 이름 괜히 말했나?
창출 안 하죠.
말해 상관없어요.
그래, 알겠다.
아, 나중에 수익 공개하면 되잖아요.
아무튼 오늘 수업 끝! 어.